네, 애너그램이라는 기법을 이용해 정치 풍자를 시도하는 시사애너그램 공갈입니다. 오늘 애너그램 상자 공갈통에 집어넣을 발언은 새누리당 원내대변인 김태흠 의원의 말입니다. 들어보시겠습니다.
전공노와 공모하여 저지른 전대미문의 불법 선거에 대해 스스로 참회와 국민들에게 속죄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국정원 등 국가기관의 대선 개입에 대한 입장을 밝히면서 공무원 단체의 정치 중립을 언급한 바로 다음 날 새누리당이 국정감사장에서 또 당내 회의에서 기자들 앞에서 일제히 전국 공무원 노조 전공노를 지목하고 나섰습니다. 물타기의 극치라는 조롱이 나오지만 대통령과 여당 지도부가 근엄한 표정으로 한 말인데다 언론들이 그럴싸하게 포장을 해주고 또 앞으로 정말 수사까지 진행이 되면 속아 넘어가는 국민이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노림수를 공갈통이 모를 리 없습니다. 새누리당 원내대변인의 말을 공갈통에 넣고 음절들 순서를 바꿔보니 이런 문장이 만들어졌습니다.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이것 참 공대 불여우와 법 전문 거미들 공모하에 저지른 죄에 대해 의회와 국민 스스로 속게 선전하는 노선입니다.
이것 참 공대 불여우와 법 전문 거미들 공모하에 저지른 죄에 대해 의회와 국민 스스로 속게 선전하는 노선입니다. 아, 여기 등장하는 공대 불여우 그리고 법을 전문으로 하는 거미들은 누구를 가리키는 말일까요? 아, 원문과 애너그램 문장 이어서 들어보시겠습니다. 시사 애너그램 공갈이었습니다.
전공노와 공모하여 저지른 전대미문의 불법 선거에 대해 스스로 참회와 국민들에게 속죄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이것 참 공대 불여우와 법 전문 거미들 공모하에 저지른 죄에 대해 의회와 국민 스스로 속게 선전하는 노선입니다.